안녕하세요. 플루벤다졸 복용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제 하루 이제 처음 복용해봤는데, 어, 처음 복용하고는 어제 일단 잠은 잘 잤어요. 제가 좀 불면증인데 아직까지 푹 잠 잘 잤고 다른 건 아직 모르겠네요. 그리고 뭐 저는 뭐 불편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다들 뭐 그 이제 제가 만성 비염 앓고 있는데 비염 효과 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 저도 코는 약간 좀 시원해진 느낌? 숨쉬기가 조금 시원해진 느낌? 그럼 뭐 아직 한 달 갖고는 잘 모르겠고요. 일단 오늘도 이틀째, 어, 두 번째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사-, 어, 저는 참고로 암 치료는 다 끝났습니다. 어, 항암 치료 일 년을 하고요. 그다음에 수술하고 방사선 치료까지 해서 한 삼 년 동안 병원에서 치료는 다 했고요. 지금 관리 중에 있습니다. 근데, 어, 계속, 어, 지금 면역이라든지 이런 거는 많이 약한 상태에 있고, 그다음에 뭐 그 불면증, 그다음에 막 두통, 만성피로, 그다음 몸에 두드러기 이런 것들은 아직 제가 항암 후유증으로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. 자, 이거는 어제는 이걸 하나를 그냥 바로 다 물과 먹으니까 제가 목에서 많이 안 넘어가서 반, 반을 깨물어서 안 당기고 삼키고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자, 이게, 어, 이 플루벤다졸은 약간 살구 맛이라고 되어 있어서 깨물어서 함께 보겠습니다. 아, 그냥 씹어 먹어도 맛있네요. 씹어 먹어도 맛있습니다. 근데 애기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씹어 먹었는데 맛있습니다. 그리고 어디 보니까 기름하고 먹으면 흡수율이 좋다고 해서 제가 저는 아침마다 들기름 한 스푼씩 먹는데 들기름을 일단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들기름 한 스푼. 음. 아유, 아까운 거를 좀 쏟았네요. 이렇게 해서 들기름 한 스푼. 그래서 또 내일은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또 후기를 올리도록 할게요. 그 제가 이월달이 정기검진인데 별일 없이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